안녕하세요, 배기성입니다. 인도네시아 길리를 떠나 발리의 우붓으로 왔습니다. 어느 한적한 정글의 오후에 도착했고요. 분주히 정리 중인 한 사람, 바로 접니다.
일하시는 분처럼.
네.
그림 같다, 여보, 그치?
정말 그림 같았어요. 저희가 정한 숙소는요, 카욘 정글 리조트입니다.
오.
저희 숙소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개인풀이 있는 숙소 중에 중간급의 숙소고요. 사진보다 안 좋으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 했는데 사진 이상으로 깨끗하고 안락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수건 옆에 놓여진 앙증맞은 꽃잎 보십시오. 이런 디테일까지도 신경 썼네요. 그리고 이런 리조트에는 룰이 있습니다. 무조건 허니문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서비스도 받을 수 있죠. 침대 위에 올라가 있는 한 쌍의 오리? 원앙인가요? 백조. 아무튼 이렇게 아름답게 데코레이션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카욘 정글 리조트가 좋았던 게 보십시오. 층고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인도네시아 느낌 물씬 풍기는 천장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어서 욕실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욕실은요, 마치 정글에서 샤워하듯 그런 느낌으로 꾸며놨고요. 인도네시아는 전체적으로 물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샤워 필터기를 사가지고 갔습니다. 그리고 보통 고급 리조트에서 보면 이렇게
양치를 위한 물.
일반 수도에서 양치를 하면 장염까지 걸릴 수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십시오.
오. 와.
무조건 허니문이라고 해야 되겠죠? 두둥실 떠있는 꽃잎들과 해조를 보십시오. 거짓말 할 만합니다.
웰컴.
저것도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 자, 이번엔 발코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아, 정말 시원하죠? 발코니는 꽤나 널찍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탁 트인 정글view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선택사항에 정글view를 선택하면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저희 방에 있는 개인 수영장입니다. 이것까지 독채에 포함되어 있어요. 사실 야밤에 정글에서 수영을 즐기는 맛, 이것도 색다르죠. 우붓 카욘에 오시면 꼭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메인 수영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2층에는 피부 관리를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카욘 정글 리조트가 요가 맛집이더라고요. 사진 찍는 곳도 많고 인생샷도 찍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로 아침 일찍 요가 시간이 있고 낮 시간에는 식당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계단을 지나니까요, 엄청 널찍한 공간에 놓여져 있는 복면가왕에서 볼 법한 의자 두 개가 놓여져 있죠. 여기 요가하는 데다.
어.
영상에서 봤어.
근데 프로포즈 뭐 할 수 있는 데인가 봐.
저녁에 이곳에 앉아 있으면 대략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아름답네요.
여기 이제 허니문 오면 난리 나겠다.
이곳인가 보네요. 사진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이곳. 와, 빽빽한 밀림 속 한가운데서 바라보는 이 느낌이 정말 죽이는데요. 다시 봐도 좋지만 확실히 영상으로는 담을 수 없는 아름다움입니다.
아, 여기 장난 아니야. 번지점프 하는 것 같아.
여기에서 요가 하잖아. 여기서 하고 여기서 다 사진 찍고.
여기서 하는 아, 와.
사방이 밀림인 이 중심에 서 있는 이 느낌, 뭐랄까요? 좀 묘했습니다. 저희는 메인 수영장으로 가는데
죽인다. 저 자리 하나 다 뺏겼네.
자리가 없었어요. 직원께 물어봐서 남은 자리를 안내받고 있습니다. 이 확실히 낮에는 수영장 자리 선점이 쉽지가 않았어요. 와우, 다행히 자리 배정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제 즐길 일만 남았죠.
좀 수건 있네. 아우, 아우 좋다. 자, 여기는 우붓인데 카욘 리조트라는 곳입니다. 이런 view도 좋고 풀도 좋고 또 개인 풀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만 하루 종일 놀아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우붓 호캉스를 한다. 그럼 여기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붓 시내나 이런 것 좀 돌아다닐 것 같으면 이거보다는 조금 저렴한 곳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여기. 경치도 너무 좋고, 보십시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저 멀리 다가오는 무엇인가가 쓰레기를 줍고 있죠. 저의 근육질 몸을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길리에서 5일 동안 고생한 게 그냥 싹 풀리네.
너무 좋다, 그쵸?
이런 것들이 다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음식 좀 소개해 주세요.
아, 이거는 pork ribs. Pork ribs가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제일 궁금한 mix satay인데, satay가 이렇게 꼬치인데, fish, 그러니까 pork, beef 해서 이걸 mix로 시켜서 여기 보면 peanut 소스 찍어 먹고, 이거는 이제 rice. 그냥 밥 뭐 같이 채소 볶음 해가지고 곁들여 먹는 거. 그 다음에 요게 ayam piluang. <laughs> Ayam 띠로리인데 찾아서 오빠가 올려주세요.
아이암 뽀블롱?
Ayam piluang? Ayam piluang? 그거 이렇게 닭고기 해가지고 무침 뭐 이거 같은데, ayam이 닭이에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다 맛있어 보여, 그쵸?
그리고 여기 지금 또 공연 중이고.
꽤나 전통적인 인도네시아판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합니다.
저기 또 누구 온다.
약간 보쌈채 가듯 몰래 몰래 오는 게 <laughs> 재밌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유명한 fish 사테입니다.
아, 근데 소스가 어우, 센데?
음식들은 한국 입맛에 딱 맞습니다. 하지만 소스 선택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게 좋았습니다. 수영장도 좋았고요. 숙소도 좋았고 분위기도 좋았고 공연 이렇게 아름다운 공연도 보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우붓의 일정은 계속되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